예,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상하이의 난징루, 남경루입니다. 그러니까 상하이에서 가장 번화한 곳이라고 하죠. 예, 정말 사람들 뭐 이전보다는 내가 중국에 살 때는 훨씬 더 많았던 것 같은데, 그래도 지금 뭐 자유롭게 나와서 그 활보하고 있고요. 마스크 쓰고 있는 사람도 있고 쓰지 않은 사람도 있고요. 지금은 뭐 통제 안 한답니다. 상하이는 완전히 자유랍니다. 근데 요즘 델타 변이가 좀 나오니까 사람들이 쓴 사람들이 좀 더 있는 것 같기도 한데, 뭐 전혀 어디에서도 통제하지 않습니다. 마스크 쓰건 안 쓰건. 그러니까 와, 진짜 좀 국민들이 협조할 때는 좀 더 협조를 하고 해가지고 정말 굵고 짧게 끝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다시 한번 해봅니다. 아, 정말 우리나라엔 왜 그런 음, 허접한 인간들이 그렇게 날뛰는지, 좀 공권력이 더 많은 대다수의 국민들을 위해서 그런 인간들이 함부로 발악, 발호하지 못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듭니다. 빨리 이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